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축구장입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잔디의 질일 텐데요. 제가 오늘 찾아온 기업은 천연잔디와 또 인조잔디를 함께 융합시켜서 더 질 좋고 실용적인 복합잔디를 만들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생활체육시설이나 학교 운동장 등에 널리 사용되는 인조잔디. 하지만 최근 인조잔디의 유해성 논란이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면서 인조잔디를 대체할 수 있는 이른바 복합잔디가 여러 현장에서 적용되고 있는데, 천연잔디와 인조잔디의 단점을 보완, 안전하고 수준 높은 스포츠 경기를 가능케 하는 복합잔디에 대해 알아보았다.
다양한 잔디를 만드는 회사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려요.
예, 저희들은 천구백구십사 년 설립된 회사로서 어, 다양한 인조잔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인조잔디의 한계를 느껴서 천연잔디하고 인조잔디하고 서로 융합할 수 있는 어, 복합잔디 개발을 완료해서 골프장, 조경시장 등에 접목하고 있으며, 삼 년 전에는 축구장 전용 제품인 히어로를 개발해서 유럽 명문 구단에 어, 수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인조잔디의 원사 생산부터 후가공, 완제품 생산, 그리고 유통에 이르기까지 원스톱 토탈 솔루션을 갖추고 있는 이 기업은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신제품 출시를 통해 국내외 인조잔디 및 복합잔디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데,
천연잔디를 잘 유지관리하기 위해서는 많은 물이 필요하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봄, 가을철에는 비교적 천연잔디 유지관리가 용이하지만, 특히 겨울철에는 계절적인 한계 때문에 천연잔디 유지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그래서 복합잔디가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유지관리가 어려운 천연잔디와 고무칩 사용 등으로 인해 유해성 논란이 있는 인조잔디의 단점을 보완한 복합잔디는 인조잔디 사이에 천연잔디를 생착시키는 방식으로 시공이 간편하고 유지관리가 쉬운 혁신적인 제품.
백 퍼센트 천연잔디 축구장의 경우에 거친 운동 경기 때문에 연간 약 삼십 일밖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고요. 천연잔디 구십오 퍼센트, 인조잔디 오 퍼센트 비율로 구성된 히어로 제품은 완벽한 운동 경기 성능을 갖추고 사용기간이 약 백 일로 세 배 정도 더 사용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 퍼센트 인조잔디 파일이 천연잔디 생장점을 보호하고 슬라이딩, 태클 등 divot으로부터 천연잔디를 완벽하게 보호해주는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복합잔디는 인조잔디를 운동장에 시공한 후 잔디 씨앗을 뿌려 시공하는 방법과 잔디 농장에서 완전히 형성시킨 후 운동장에 깔아주는 방법이 있는데, 축구장 전용 잔디의 경우 잔디가 경기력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므로 국제규격의 준수는 물론 안정성과 신뢰성까지 까다로운 조건이 요구된다.
예, 복합잔디는 천연잔디와 인조잔디가 융합된 형태로 어, 인조잔디 파일이 가로 세로 방향으로 아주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어, 불규칙 바운스를 방지할 수 있으며 또한 천연잔디가 잘 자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형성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구성 또한 어, 중요하죠.
현재 이 기업이 개발한 고품질의 축구장 전용 복합잔디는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 구장 및 카타르 월드컵 경기장, 싱가포르 국립경기장 등에 시공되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향후 생활체육시설 및 학교 운동장 등에도 빠르게 확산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저는 축구 심판 생활을 이십여 년 이상 해온 전문 축구 심판입니다. 인조잔디 축구장은 부상의 위험과 인체 유해성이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 등 선진국에서 설치되고 있는 복합잔디를 사회체육운동장에 접목하여 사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품질의 친환경 복합잔디와 축구장 전용 복합잔디의 개발로 조경 및 스포츠 산업의 발전을 선도하고 있는 이 기업의 밝은 내일을 기대해본다.
향후 학교 운동장에 접목할 수 있는 보급형 복합잔디 개발, 완벽한 생분해가 가능한 복합잔디 개발 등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세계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인조잔디 전문업체가 될 수 있도록 전 임직원이 노력하겠습니다.